얼굴 이름 파악에 약하다.
맞아.
동그라미, 동그라미.
나 잘 몰라.
원장님은 얼굴 이름 절대 기억 못하세요. 무전에
사실 저는 안면장애 증후군이 있습니다.
안면 인식장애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안면 인식장애 증후군이 있습니다.
네, 본인이 불리하실 때만 있습니다.
<laughs>
파란이들 안녕!
안녕. 예, 눈알박사, 박박사, 박형주 왔어요.
원장님, 근데 모자를 지금 어떻게 쓰신 건가요?
네, 멋있게 썼어요. 약간 귀엽게 보이려고. <laughs>
<laughs> 네, 오늘 예전에 많이 했던 성격 유형 검사 MBTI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근데 피디님도 아시겠지만 나는 정상적인 그 안과 의사종이 아닌데 또라이라고 그러지.
네.
<laughs>
원장님, 제가 원장님께 질문을 할 건데요. 맞으시면 동그라미, 아니면 X를 쳐주시면 됩니다. 아이디어 부자십니까?
나는 뭐 그런 편이지.
네, 맞습니다. 왜냐면 저희 병원에 정말 온갖 장비가 다 있습니다. 많은 아이디어들 항상 그대로 실행하십니다. 대화보다 독서 또는 서치하시는 걸 좋아하십니까?
나는 독서를 더 좋아하지.
아, 맞아요.
서치를 더 좋아하지.
원장님 방에 가보면은 정말 많은 서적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 병원에 실제로 너무 많은 택배들이 와서 너무 힘듭니다, 저희.
<laughs>
<laughs> 생각에 몰입해 실행을 미룬다.
아니지, 나는 실행을 빨리빨리 하지. 이제 X.
그럼요. 네. 변화에 강한 편이다.
뭐 그런 편이지.
네. 세모가 있으세요? 확실한 편이 아니시네요. 노트를 사놓고 잘 안 쓴다.
알았어. 그러면 동그라미 한번 칠게. 노트를 사놓고 잘 안 쓴다고?
네.
아니, 난 노트를 사질 않아.
그럼 X 치셔야겠네.
아니, 노트 자체를 안 사잖아.
아예 안 사시니까 X죠.
<laughs> 진짜 이상한데?
<laughs> 중간 보고를 싫어한다.
진짜. 중간 보고를 좋아하지.
네. 브레인스토밍을 좋아한다.
나는 그런 거 싫어.
친밀한 관계가 어렵다.
친밀하게 좀 어렵지, 나는.
아, 좀 어려운 분이시군요.
난 어려워.
레시피에 맞게 요리하는 게 어렵다.
아니, 이러는 게 어려워. 쉽지.
레시피요, 레시피.
그래, 되게 쉬워. 레시피대로 하면 되잖아.
그러시구나. 반복하는 일상은 지겹다.
아니, 지겹지 않은데?
아, 좋으세요?
뭐 그냥 사는 거지.
얼굴 이름 파악에 약하다.
맞아.
동그라미, 동그라미.
나 잘 몰라.
원장님은 얼굴 이름 절대 기억 못하세요. 무전에
사실 저는 안면장애 증후군이 있습니다.
안면 인식장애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안면 인식장애 증후군이 있습니다.
네, 본인이 불리하실 때만 있습니다.
<laughs>
정없다는 소리를 가끔 듣는다.
정없다는 소리는 안 듣는데?
예, TMI, 중복을 혐오한다.
난 중복 싫어해.
아, 네. 종종 돌직구를 날린다.
돌직구 날리지. 직구.
네, 팩트 폭격을 아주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깊이 파고든다.
난 깊이 파고들지.
네, 세상 질서에 별 관심이 없다.
맞아, 별 관심이 없어.
<laughs> 재능, 천재성에 높은 가치를 둔다.
맞지, 그치.
아, 편한 옷을 엄청 선호하시는, 그쵸.
난 편한 거 엄청 좋아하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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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좋아해.
네네네. 목적 없는 지식 탐구를, 아하.
절대 안 하지.
막상 대화 시 주제가 다양하다.
맞아. 엄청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늘 알았네요, 이거는. 인성보다는 능력을 선호한다.
난 능력을 선호해.
아, 인성은 그냥 별로 안 좋아도 되나요?
아니, 인성은 기본이지. 인성은 기본.
그럼 인성이 정말 안 된 직원. 근데 능력이 너무 좋다.
그러면 안 되지. 직원 안 되지.
그럼 이거 X 아닌가요?
그런가? 그럼 X.
<laughs> 네.
그럼 X지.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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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생각의 흐름이 빠르다.
빨라.
아하. 독창적인 <laughs> 세계관이 있다?
뭐 독창적인? 뭐 나름대로 있어.
네. 호기심이 많다.
그치. 호기심 천국이야.
아, 네, 맞습니다. 호기심 이제 그만 사라지셨으면. MBTI 검사 있잖아요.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들은 원장님하고 비슷한 INTP 유형이실까요?
아니지.
그러면요?
나는 좀 약간 외골수적인 거고, 제가 의사 집단이 좀 약간 일반적인 집단보다는 약간 좀 다른 건 맞아, 사실. 나는 그 중에서 더 달라. 많이 달라.
남들과 다른 원장님을 원하신다. 저희 병원으로 오세요. <laughs> 특별한 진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네. 자, 오늘은 MBTI 검사를 했을 때 어떤 유형의 사람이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되셨을까 궁금했는데 저희 원장님 결과를 보고 나니까 알 것 같아요.
뭐 INTP가 뭐 의사가 되는 게 아니라?
그렇다고 해주세요. INTP이신 분들이 의사가 될 확률이?
없지. <laughs> 확률 뭐가 있겠어 진짜.
<laughs>
<laughs> 내가 말했잖아.
아, 그래도 왠지 많으실 것 같은데요.
INTP가 아니라 공부는 엉덩이로 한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시간을 가져봤고요. INTP랑 의사 선생님 되시는 거는 아무 연관이 없다고 합니다.
아무 연관이 없어요.
네네네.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퍼런이들 안녕!
여러분 안녕. 눈알 박사, 박박사, 박형주였어요. 네, 충성! <laughs>
<laughs>